그런데 1960년 전후부터 빙하의 회랑을 통해 처음 들어왔다는 흔들림 없이 유지되던 클로비스 첫 모델을 부정하는 논문들이 등장하기 시작합니다. 그러던 중 1979년에 사이먼 프레이저 대학교 고고학자 크누트 알 플라드마크가 내륙을 통과하지 않고 해안을 따라 이주했다는 획기적인 태평양 해안 이주 모델을 발표하면서 비로소 해안 이주설이 보수적인 고고학계 논쟁 대상에 포함됩니다. 1995년 베링 해협에서 해안의 준직선 기준으로만 약 17,000km 남쪽에 떨어져 있는 칠레 중남부의 몬테베르데에서 클로비스 유적보다 앞선 유적이 발견됩니다. 유라시아 대륙의 동서폭이 동쪽의 축치반도에서 프랑스 서쪽의 브레스트까지 약 10,000km인 점과 비교해야 몬테베르데 유적의 의미, 태평양 연안 이동의 가치가 보다 선명해질 것 같습니다. 아카데믹 엑셀러레이터에 의하면 1982년도에 방사선 탄소연대 측정 결과 해당 유적지 평균 연대는 클로비스 유적을 가장 높게 잡은 시기보다 1000년 이상 앞선 약 14,800년, 기원전 12,800년이었습니다. 1960년에는 LA 앞바다에 있는 채널 제도의 가장 큰 섬 중 하나인 산타로사에서 고고학자 필 오르데에 의해 일명 알링턴맨의 유해가 발굴되었습니다. 방사성 탄소 분석 결과 기원전 13,100년 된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. 미주 대륙에서 발굴된 유해 중 가장 오래된 것으로 클로비스 문화가 시작되기 이전에 해안 유적이 또 발굴된 것인데요. 2013년도에는 몬테베르데 주변의 4개 유적지 중에서 몬테베르데 1 유적을 추가 발굴해 최대 기원전 16,500년 전까지 시기를 높여야 한다고 발표했습니다. 클로비스 유적보다 최소한 1000년, 많게는 5000년 이상 앞서는 것인데요. 알래스카에서 미국으로 통과할 수 있는 얼음 회랑이 만들어지기 이전에 이미 남미 대륙의 끝까지 인류가 이동했다는 것을 확정한 유적이 등장한 겁니다. 결국 해안 이동 가설이 팩트임이 입증된 것인데요. 현재 서구학계에서는 최소 10명 중 8명은 동북아시아인의 해안 이동설을 인정하고 있습니다.